안녕하세요. 잡학TV입니다. 승인 욕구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싶으신가요? 승인 욕구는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자연스러운 욕구입니다. 하지만 승인 욕구가 지나치게 강해지면 우리의 행복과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승인 욕구로부터 벗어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승인 욕구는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고 싶어하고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고 싶어하고 자신의 존재를 알리고 싶어합니다. 이런 욕구는 우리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승인 욕구가 과도하게 커지면 우리는 자신의 행복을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맡기게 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지나치게 신경을 쓰게 되고 자신의 진정한 취향이나 흥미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것에만 의존하게 되고 자신의 내면적인 가치를 무시하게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우리는 행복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삶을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지는 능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자신의 장점을 인정하지 못하고 자신의 단점을 과장하게 됩니다. 우리는 자신의 목표를 세우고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소통하는 것을 어려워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승인 욕구로부터 자유로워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여러분에게 다음과 같은 방법을 추천합니다. 첫째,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칭찬하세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싶어 하지만 자신에게 칭찬을 해주는 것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성공을 운이나 타인의 도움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노력이나 능력을 간과하고 자신의 실패를 자신의 잘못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부족함을 과대화하고 자신의 장점을 축소합니다. 이런 생각은 우리의 자신감을 떨어뜨리고 승인 욕구를 더욱 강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칭찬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성공을 자신의 노력이나 능력의 결과라고 인정하고 자신의 실패를 배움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부족함을 개선할 수 있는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장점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자신의 감정을 존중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는 자신의 삶에 만족하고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필요로 하지 않게 됩니다. 둘째, 자신의 취향이나 흥미를 발견하고 즐기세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자신의 취향이나 흥미를 포기하거나 숨기기도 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이나 관심 있는 것을 따라하거나 자신이 싫어하는 것이나 관심 없는 것을 강요받기도 합니다.
이런 행동은 우리의 삶의 즐거움이나 흥미를 빼앗아버리고 승인 욕구를 더욱 강화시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의 취향이나 흥미를 발견하고 즐겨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이 좋아하는 것이나 관심 있는 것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자신이 싫어하는 것이나 관심 없는 것을 거절하고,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이나 즐기는 것을 하고, 자신이 배우고 싶은 것이나 알고 싶은 것을 배우고, 자신이 표현하고 싶은 것이나 나누고 싶은 것을 표현하고 나눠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는 자신의 삶의 의미와 가치를 느끼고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필요로 하지 않게 됩니다. 셋째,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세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자신의 관계를 소홀히 하거나 과대히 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삶이나 감정을 공유하지 않거나 자신의 의견이나 요구를 표현하지 않거나 자신의 권리나 경계를 지키지 않거나 자신의 책임이나 의무를 회피하거나 자신의 잘못이나 사과를 인정하지 않기도 합니다. 또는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삶이나 감정을 강요하거나 자신의 의견이나 요구를 강제하거나 자신의 권리나 경계를 침범하거나 자신의 책임이나 의무를 전가하거나 자신의 잘못이나 사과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이런 행동은 우리의 관계를 손상시키고 승인 욕구를 더욱 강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삶이나 감정을 적절하게 공유하고 자신의 의견이나 요구를 존중하고 자신의 권리나 경계를 지키고 자신의 책임이나 의무를 다하고 자신의 잘못이나 사과를 인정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삶이나 감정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요구를 들어주고 다른 사람들의 권리나 경계를 침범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책임이나 의무를 인정하고 다른 사람들의 잘못이나 사과를 받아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필요로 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승인 욕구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방법들은 쉽게 실천할 수 있지만 꾸준히 연습하고 반복해야 합니다. 이 방법들을 적용하시면 여러분은 더욱 자신감 있고 독창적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상, 저는 잡학TV 내레이터 깜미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여러분의 승인 욕구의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사랑해요. 고맙습니다.